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세나이트의 치눌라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액괴 영상을 또 찍을 건데 이번에는 카메라를 좀 들어서 하기로 했습니다. 화질 안 좋으니까 이게 낫겠죠? 화질 안 좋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내 얼굴 안 보이겠지? 그러면 오늘은 액괴 실험을 해볼 거예요. 바로 영상이 중간에 갑자기 잘려서 다시 찍는데요. 원래 이게 엄청 하얀, 그러니까 노란색 액괴였는데 이게 어제 소개해드렸듯이 여기 초코 아이언 초콜릿 슬라임인데 엄청 노란색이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액괴 실험을 해보려고 그래요. 다시. 왜 이거 자주색으로 가야지 갑자기? 카메라가 이상한데? 자, 그러면 이번에는 화질이 좀 안 좋은 관계로 이걸 안 돼. 이거는 일단 이쪽에다가 이렇게 세워놓고, 아유, 항상 기다려주세요. 됐다. 이제 돌아왔어요. 카메라가 좀 고정이 이상하게 됐지만 원래 이랬듯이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실험 도구를 소개해드리자면 이거 여기 초코 슬라임하고 이 갈색하고 스푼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약간의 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일단 첫 번째 단계부터 여기 일단 구멍을 파줍니다. 네, 바닥이 안 뚫게. 그리고 여기 이걸로 카메라 고정 좀 하고 여기다가 짜줍니다. 나와라! 나와라! 왜 안 나오는 거야? 응, 5군. 다른 걸 가져올게요. 아이, 덥다. 피자. 응. 피자. 좌로우로 점프.
아주 좋아. 으이짜, 으이짜, 좌로우로 점프. 제가 지금 한 말은 이름대소동이라고 웃긴 동영상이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보신 분들도 있겠죠 뭐. 이름대소동이라고. 호이자, 좌로우로 점프. 됐다. 호이자. 또 호이자 그래. 저기 다시 한번 짜볼게요. 다른 걸 가져왔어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밥 먹는 분들이 보시면 안 될 것 같다. 그래도 뭐, 의자. 아, 아파라. 아, 아, 여기 너무 아파요. 여기 너무 아파요. 아, 아파. 이렇게 짜니까 아프지 내가. 자, 됐다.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만 하고 이 슈푼으로. 아, 덥다. 아, 더워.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이제 됐어. 머리 묶고. 아, 안 돼. 잠시만요. 아, 문을 안 닫을 뻔했어. 자, 이제 이 슈푼으로, 잠시만요. 이걸 좀만 뒤로 빼고 이 슈푼으로 이렇게 할 거예요. 일단은 여기를 뒤에서 뒤집고 뒤집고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돌리면 이제 여기 어딘가에서 물감이 튀어나옵니다. 보이세요, 여기? 오, 안 돼. 잠시만요. 이게 뭔가 굵어진 부분이 보이세요? 굵어졌대 모르고. 제 책상은 상관없습니다. 상관있지 사실은. 하지만 실험을 위해서라면. 그리고 이건 태블릿으로 찍는 거라 나중에 핸드폰이 생기면 또 다른 체엘라 말고 액괴 실험 거를 찍을 거예요. 네, 이게 무슨 뜻인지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거예요. 아, 저 손 봐봐.
끄악. 그리고 현재 시각을 알려드리자면, 잠시만요. 8시 25분 오후 밤입니다. 밤. 근데 여름이라서 해가 길어요. 되게 8시에도 약간 밝던데. 그래서 오늘 내 옷이 보였어, 순간적으로. 아, 진짜. 내 옷은 괜찮아. 순간적으로 여기 푸인형이 보이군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노는 게 아니니까 뒤로 빼주시고. 오자자자. 괜찮아. 내 손을 희생하는 건 괜찮아. 책상을 좀 닦읍시다. 청소하는 영상 아닙니다. 닦는 건 스킵의 힘으로 됐다. 안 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액괴가 바닥에 떨어졌어요. 액괴 상태 살피는 중. 자, 스킵의 힘으로 청소하고 왔습니다. 사랑의 꽃사랑 받았으니. 참고로 여기에 글씨는 5월 22일 화요일 석가탄신일 그래서 석탄일이라고 적고, 잠시만요, 여러분. 살았다. 그리고 여기는 제갈량 아기 동물 농장이라고 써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쓸데없는 말고 카메라 확대 좀 하고. 그 안에, 아니, 저 색깔 어때요? 좀 달라졌나요? 사랑을 했다. 이제 좀 잘 보이고. 더 안 보이고. 드라마. 무슨 느낌인지 다들 알 거예요. 그거면 됐다, 너의 사랑이다. 이건 초코색이 아니에요. 그래서 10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바로 초코초코색을 짜줄게요. 빠밥! 초코초코 발사! 발사! 이것도 다 썼군요. 다른 액괴를 불러올게요. 아니, 액괴가 아니고 물감. 됐다. 자, 이게 마지막 희망이다! 희망인데 안 나온다! 굳었다! 큰일 났다! 망했다! 마지막 희망인데 그는 갔음. 마지막 희망인데 그는 갔습니다. 아니! 희망이 생겼습니다, 갑자기. 으, 쯔, 짜, 자, 이건 이미 짝. 아니, 이것은 맨 처음에 짰던, 오! 아! 안 드려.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계속 정지하네. 자, 검정색을 아주 조금 섞어볼게요. 검정색 뚜껑 열고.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 아, 이 정도 됐어. 아, 너무 많이 짰나? 이것도 엄청 많은 건데. 자, 그럼 섞기 시작합니다. 아, 잠시 치워주시고. 아이고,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죄송합니다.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요, 진짜. 이렇게 많이 묻을 줄은 몰랐다, 솔직히. 스푼아, 너 오늘 고생했다. 슈푼. 아, 이건 여기다가 이렇게 치워놓고, 카메라는 이쪽에 고정해놓고, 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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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로, 우로 점프. 그리고 꿀킹님 유튜브도 구독해주세요. 꿀킹이라고 치면 딱 한 명 나옵니다. 이게, 영상은 안 찍긴 하시지만, 그래도 제가 아는 진짜 엄청 친한 동생이기 때문에 구독을 강요합니다. 강요, 강요. 아, 잠시만요. 갑자기 배가 아파 올라가. 됐다. 이제 배가 안 아플 거예요. 역시 내 예언대로 배가 안 아파졌어. 저 13분이네요, 벌써. 그럼 액괴 영상 실험 2탄에서 뵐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